가수 성시경 씨입니다. 그 감미로운 음색 그리고 노래뿐 아니고 최근에는 이제 먹방 유튜버로도 활동 중인 가수 성시경 씨가요, 충격적인 소식 하나를 전했습니다. 거의 10년 넘게 동고동락했던 매니저에게 금전적 피해를 입었다고 밝혀진 겁니다. 양지인 변호사님, 정말 배신, 뭐 뒤통수라는 표현이 또 부족할 수 있을 텐데 회사의 신뢰를 저버리는 행위를 확인됐고 정확한 돈 피해 범위를 확인 중이다. 10년 넘게 같이 매니저 일을 하고 활동을 했던 조력자였다면서요?
맞습니다. 굉장히 이제 오랜 시간 성시경 씨와 함께 하다 보니까 연예인 입장에서는 누구보다 가까운 사람이 매니저일 수밖에 없고 본인의 일정 관리라든지 정말 뭐 은행의 비밀번호까지 공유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그만큼 가까운 사이일 수밖에 없는데 그 매니저가 아무래도 성시경 씨의 대리인 내지는 이제 매니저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다 알려져 있고 하다 보니까 여러 금전적인 관계에 있어서 좀 문제를 일으키는 행위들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금 아직까지 정확한 피해 금액은 확인 중이다라고 소속사가 밝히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다만 너무 믿었던 가까운 지인, 그것도 오랜 시간 함께했던 지인으로부터 이렇게 배신을 당하는 일이 발생하다 보니까 성시경 씨가 몸도 마음도 굉장히 좀 많이 상처를 입어서 이걸 회복하는 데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많은 팬들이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앞으로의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성시경 씨가 최대한 본인이 일상생활처럼 이어가려고 노력은 하겠으나 이번 주 중으로 본인이 조금 잘 판단을 해보고 몸 상태를 살피고 이야기를 해보겠다라고 팬들에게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양 변호사님, 그런데 이제 아직은 조심스럽긴 한데 성시경 씨 소속사 측이 이렇게 입장까지 내고 금전 피해라고 하는 걸 보니까 뭐 나중에야 밝혀지겠지만 그 피해 규모가 작지 않은 것 같아서요.
맞습니다. 보통 이런 일이 이제 발생하면 그 연예인이 받아야 되는 수입의 일부를 매니저가 이제 가져간다라든지 아니면 실제로 그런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연예인이 시킨 일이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어떠한 금전을 수수한다라든지 이런 경우가 이제 많기 때문에 성시경 씨의 경우에는 뭐 매출이 굉장히 많이 높다라고 알려져 있는 연예인 중에 하나이고 그런 것들을 감안하자면 피해 액수도 클 수밖에 없겠고 그리고 오랜 시간 누적되어 왔잖아요.
예. 예.
그것을 모르고 아마 계속해서 이제 피해 금액이 누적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피해 금액은 상당할 것으로 지금 판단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10년 정도 매니저 일을 같이 했다면 본인 서로 간의 신뢰관계가 있으니까 같은 사람을 좀 같이 이제 활동하면서 했던 거고, 성시경 씨가 제가 알기로도 이제 본인의 개인 먹방 유튜버는 이제 본인이 직접 다 운영하기 때문에 정말 그 크루라고 하는 그 극소수의 이 매니저들과의 교감과 소통이 자주 이루어진다고 전해들었었는데 아, 금전 피해 확인 중이다. 구자영 변호사님. 그런데 이렇게 유명 연예인들이 소위 말해서 배신당한 사례가 그동안 심심치 않게 있어 왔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많고 사실 또 가족이 매니저를 해주는 경우도 있는데 그 안에서 의절까지 할 정도로 매니저로서의 그 역할을 넘어서 가지고 자신의 개인적인 이득을 착복하고 이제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남인 경우에는 너무 비일비재해서 뭐 대표적인 사례를 꼽자면 손담비 씨 같은 경우에는 매니저하고 가족 같은 관계라서 비밀번호를 공유했더니 어느 날 이삿짐 트럭을 다 대절해가지고 자기의 짐을 정말 속옷까지 남기지 않고 싹 털어갔다라고 해서 굉장히 충격을 줬던 사례도 있고, 탤런트 정웅인 씨 같은 경우에는 매니저가 자기 이름으로 차까지 사채업자한테 맡기고 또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사채업자한테 찾아가서 차는 돌려받기 위해서 빌고 나머지 빚은 탕감해달라 이렇게 사정하면서 사채업자들한테 정웅인 씨가 무릎 꿇고 빌기까지 했었다.
예. 예.
매니저들 때문에 이런 일도 벌어졌었다라고 하는데 연예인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에 대해서 법적 조치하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예.
또 대외적으로 그런 법적 분쟁이 터져 나왔을 때 대외적인 이미지가 안 좋아질까 봐 꺼려해가지고 법적 공방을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피해자의 잘못이 아닙니다.
예.
그리고 사람을 관리하지 못해서의 문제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 사람의 문제이기 때문에 연예인들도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는 법에 의해서 처리를 하시는 걸 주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시경 씨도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닐 텐데요. 예. 아, 10년 같이 동고동락했던 매니저의 배신에 심경 고백까지 했습니다. 참담한 마음이다. 파리 얘기는 성시경 씨 얘기였습니다.